아, 나 비행시간 딸리는데? 아, 올가미 화살도 안 들어가네? 아이씨. 몇 렙이야? 똥, 똥. 일로와. 뚜두두두두두두두. 진막? 잠깐만, 사십 렙인데? 잠깐만. 진막 사십 레벨 때 배우는 거 아니야? 아, 큰일났다. 나 이거 비행시간 없어. 어떡하죠? 땅으로 가, 땅으로. 더 깔아, 더 깔아. 제발. 걸려라, 한 번만 걸려라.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와, 씨. 와, 어, 상치 먹었어. 야, 날라. 아, 아, 삼십칠이에요? 오케이. 모비 성광걸음. 일로와, 일로와. 너 비행시간 없구나. 나랑 똑같은 처지구나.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죽어, 죽어, 죽어. 숨쉬지 마. 죽어. 뚜두두두두. 오케이, 좋아. 아이고, 육구병 잘 먹겠습니다. 여기 현명단이 <clears throat> 아마 삼십팔 애들이 있는. 우와, 피야 뭐야. 야, 뒤에 뭐야, 뒤에. 라이칸 켜, 씨. 타임! 타임! 오케이, 침묵화살 들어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영절 잘라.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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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니가 죽어, 니가 죽어. 얼음은 얼음. 야, 이거 또 뭐야, 미친놈아. 닥쳐, 이씨. 어, 집회. 넌 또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침묵화살 갈겨. 와, 침묵화살 저항. 두두두, 딜빵으로. 집, 철갑파? 철갑파. 야, 지우개 화염 생으로 쓰지마. 이 자식이 죽어, 씨. <laughs> 어, 얘 라이칸 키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서든어택. 전년 빼. 뒤에 누구 안 오지? 영차! 영차! 또또또또또또또또또 울가면서 숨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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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다가올 때 내가 먼저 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강습화살. 요게미 화살. 강습화살. 똥 치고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튀어. 집회 튀어. 비행시 없어. 비행기 없어. 숨어. 숨어. 집회 빠졌어? 너가 다가와. 너가 다가와. 어, 도망가? 도망 안 돼. 도망 반칙. 도망 반칙.
너 비행시간 없지? 비행시간 없, 없는 느낌인데? 너 거기 못 나가. 거기, 거기 막혔어. 거기 비행 안 돼요. 아니, 니네 길을 니가 몰라. 니네 길을 너가 모르세요. 아우, 수면화살 날려봐. 아우, 수면화살 날려봐. 아, 잠깐만. 아, 나 딜 딸려. 또도! 오케이. 마도님 여기 위험해요. 이거 혼자서 솔프라는 거 뭐 센데. 위험하니까 제가 보내드릴게요. 똥 똥. 어, 내, 내 머리 위에 뭐야? 뭐 지나갔어. 너 뭐세요? 왜, 왜 쳐다봐? 왜 쳐다봐? 왜 쳐다봐? 반칙. 어, 비행시간. 아우! 아우! 침묵화살 저항 뭐야, 씨. 왜 저항함? 침묵화살 반칙. 일로와, 일로와. 똥! 똥! 뚜두두! 아, 철갑파, 씨. 맞아. 어, 지옥의 화염 미쳤나. <laughs> 노노노노노. 오십 미터. 침묵화살 들어가라, 이번에 한 번만. 오케이, 들어갔다. 끝났다, 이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 식별해 놓긴 것 같은데? 잠깐만, 타임. 얼싸? 얼싸 하지 마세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일로와, 일로와. 똥, 똥. 어우, 이 자식이. 강복 깨졌어. 얼싸? 싸지마. 싸지마. 또또또또또또또또. 죽어. 어, 뭐야! 아니, 미친. 너 침묵. 너 침묵? 너 죽어. 뭐야, 침묵화살 저항했나? Oh no! Oh no! Oh no! <laughs> 나 사급병이라 죽으면 안 돼, 나 이거. 나 존나 맛있단 말이야, 지금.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요, 지금. 죽으면 안 돼. 너 침묵화살 저항한 거야, 아까? 아니지? 뽀록이었지, 그거. 철갑파? 다가가서 올개미 넣어놓고, 올개미, 올개미 안 들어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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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이백구십오 포. 부신 쪽으로 가주면서 은신, 은신 딱 해주고, 맛있는 애 골라요. 육구병, 육구병, 나이스. 당황하지마. 애들 많아? 고도 높여. 고도 높여. 애들 위에 못 봐. 고도 높여서 여기서 똥, 똥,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튀어. 이제 튀어. 아! 좆됐다, 이거. 좆됐어, 진짜. 아이, 진짜야. 아, 진짜야. 아!
Oh my god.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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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시간 없어. 비행시간 없어. 어떡하지? 비행시간. 죽으면 안돼. 죽지만 마. 죽지만 마. 탱커야, 죽지만 마. 오케이. 살아만 있어다오. 살아만 있어다오. 침식. 악! 와, 피 칠십. <laughs> 와씨. 뭐야 뭐야. 형님 일로 와보세요. 할 얘기 있어요. 와보세요. 아, 나 근데 비행시간 없는데? 어떡하지? 잠깐만 타임. 형님 여기 여기, 여기 딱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형님, 일로 와봐. 그렇지, 와봐. 와봐. 발목 잡기? 와, 들어와. 야, 이 새끼야. 모베드. 어! 어, 잠깐만. 야, 이 새끼가 큰 그림 그려. 몹사. 와씨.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우, 패기 지려 패기 지려. 똥똥 뚜뚜뚜뚜뚜. 야, 무슨 무방이야? 왜 막으면 왜 떠? 어, 저 뭐야, 도망가네? <laughs> 잠깐만. 야, 너 싸우는 거 아니었어? 이 자식이 빠른 후퇴 뭐야? 오, 다시 뒤로 와. 오, 오케이. 치빠 좋아, 치빠 좋아, 치빠 좋아. 나 잡아봐요. 여기 있어요. 오! 오, 쉣. 똥, 똥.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수면화살. 야, 충해 뭔데? 뭐야, 사십, 사십 레벨이야? 충격해지. 야, 이거 구렙 차이인데, 그러면은? 최소 구렙 차이. 똥. 뚜두두두두두두두. 오, 뭐야. 사십 레벨이네. <laughs> 자, 자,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바로 들어가야 돼요. 거침없이. 이거 일단 잘라, 잘라. 날라오네, 잘라, 날라오네. 뭐야, 계속 날라와. 이거 잘라요, 잘라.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땡겨. 수호들 땡겨. 자, 일로, 일로. 자, 뒤로, 뒤로. 연습 게임부터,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아직, 아직 우리 족밥이야. 이거 다굴부터. 얘 충격해지 있었어, 고랩. 오, 오케이, 오케이. 존나 패. 고랩도 다굴 맞으면 죽어. 사십 렙이에요, 얘. 사십. 오케이, 포획, 오케이. 좋았어. 야, 안 죽어, 안 죽어. 어, 죽었다. 오케이, 나이스. 자, 우리 고랩도 사십 렙 이상도 다굴 맞으면 죽습니다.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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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수호들. 수호들 go go. 먼저 들어와요. 먼저 몸빵 좀. 어, 존나 많아. 잠깐만, 존나 많아. 아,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들어가요. 쫄, 쫄지마, 쫄지마, 빨리 들어가. 내가 앞장서냐. 수호들 먼저 앞장.
앞장서요, 수호님들. 일 번부터 이 번, 그 다음 이 번, 일 번은 바꿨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만 패. 일 번, 일 번, 일 번, 계속 일 번, 계속 일 번. 다른 거 패지 마요. 일 번 죽이면 일 번, 일 번 죽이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만, 일 번만, 일 번만, 일 번만 존나 패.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검성, 나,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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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우, 아우, 닥쳐. 야, 야, 이 사십 렙 있났어요, 뒤에. 사십 렙 있났어. 일단 일 번, 일 번. 나 어떻게, 나 숨쉬고 있니? 나만 패는데, 이 새끼? 아우, 나만 패. 저기, 야, 이 둘, 야, 치우 둘이서 나만 패는데. <laughs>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얘부터, 얘부터. 오케이. 아우, 나만 패. 아니, 왜, 잠깐, 나 앞으로 못 가겠는데? 수면구름, 수면구름. 수면구름. 나 멀리서 리딩 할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침묵화살. 그 철, 철벽 끝나면. 자, 일 번 멀리서, 멀리서 관망합니다. 일 번. 오케이. 죽여, 죽여. 죽여, 까. 까, 존나 패. 오케이. 존나 패고 일 번. 일 번 나만 패네. 저, 새, 저 새끼부터 죽여. 나만 때려, 자꾸. 어, 타겟팅 바꿨다. 우리도, 우리도 한 놈만 까요. 존나 패, 존나 패. 자, 집중속사 켰어요. 나 집중속사. 공속 졸라 빠름. 나 맞으면, 맞으면 대신 스턴 걸려, 이거. 쟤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laughs> 아니, 우리 때리고 있어, 일 번? 일 번 왜 이렇게 몸빵, 얘, 얘도 사십 렙 이상이네? 어우, 잠깐만. 버, 버리고, 버리고 일 번, 일 번. 버리고 일 번. 따라가지 마요, 따라가지 마요. 따라가도 낙사입니다. 잠깐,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일 번 까요, 일 번. 일 번. 나 만화 없어. 일 번. 일 번, 잠깐만. 일 번 까고 있어봐요. 나 만화 좀. <laughs> 만화. 오케이. 이제 도망가는 거 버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저기고, 죽이고 저, 스티븐. 이거, 이거 죽이고 저거 대검 들고 있는 애. 얘, 칠급병. 칠급병 까, 칠급병 까. 칠급병 대가리 까. 칠급병 한 마리 더 나왔어. 칠급병 어딨어? 칠급병. 얘 도망가기 전에. 칠급병부터. 맛있는 거부터. 일 번, 일 번. 일 번. <laughs> 아니, 야, 이십 후반인데, 이거. 다 죽, 다 죽여, 다 죽여. 뒤에 또 애들 올 거예요, 이거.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어디야? 하늘에, 하늘에, 하늘에! 하늘에 뭐 있어요? 조심하세요. 하늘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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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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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떨어집니다. 얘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문 쪽으로. 하늘로 와서. 저 앞에 잠수였던 것 같아, 앞에는. 여기 하늘에, 하늘에. 여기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왔어요. 손님 오십니다. 손님 받아요. 손님, 손님, 손님. 이 날개 못 접어. 날개 못 접어. <laughs> 날개를 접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서 계속 앞으로 가려고 해서 당황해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받고 있어, 이렇게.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육구병 한 파티, 육구병 한 파티. 싸울 준비. 싸울 준비. 그 아픈 애들이에요, 이거. 육구병. 육구병 파티. 궁성들 다 은신. 궁성들 은신. 오케이, 나왔다. 조져. 조져. 맛있는 애들이야. 오케이. 더 깔아요, 여기다가 더 앞에다가. 오케이, 뒤에. 아, 이제 도망간다. 오케이, 오케이. 말려. 말려. 더 깔아. 더 깔아. 더 깔아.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야, 이, 이 절의 파티로 분신 통제가 된다고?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어, 뭐야, 야, 레이더 봐봐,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 싸울 준비! 레이더, <laughs> 미쳤어! 몰렸어, 몰렸어. 싸울 준비. 우리 한 명 없어요, 지금. 싸울 준비. 이거 우리가 질 것 같은데, 이거. 와, 안 돼, 안 돼. 잠깐만. 날라서, 날라서 싸워. 날라서 일 번부터. 일 번부터 갑니다, 일 번부터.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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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케이. 나 막고 있어요. 일 번, 일 번. 그 다음 일 번. 그 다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만. 일 번만. 일 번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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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우, 이거 자꾸 나만 때리네. 야, 이 새끼야. 아, 우리 편 다 죽었구나. 어우, 씨. 잠깐, 궁성도 왔는데? 와, 애들 존나 많이 왔어. <laughs> 야, 뭐야, 이거 도핑 왜 줘? 아, 안 돼! 아! <laughs> 아, 꿀잼이었다.